오늘은 그 서울의 봄 본 리뷰를 좀 한번 해볼까 해요. 네, 안녕하세요, 백지수표입니다. 지금 구 킬로미터째 뛰고 있고요. 오늘은 서울의 봄 제가 관람을 하고 온 소감을 좀 얘기를 해볼까 해요. 일단 전체적인 줄거리는 이 십이 십이 군사 쿠데타 때 전두환을 비롯한 하나회 반란군들이 이 군사 쿠데타를 일으키는 그 서울의 아홉 시간을 풀어낸 영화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 영화로 치면은 남산의 부장들의 이제 뒷이야기라고 보면 되겠어요. 이 영화를 보면서 참 느꼈던 거는, 야, 이 정말 이 배우들의 연기력이 정말로 끝장난다. 그리고 사실 그 중에서 황정민은 극중에서 전두광이죠. 이게 그냥 딱 스크린에서 처음에 딱 보자마자 설득력이 생겨버려. 그냥 아, 이거는 진짜 이걸 예토전생을 시켜가지고 데리고 온 것 마냥 그 카리스마가 확실히 느껴집니다.
실패하면 반역, 성공하면 혁명 아닙니까?
극중에서도 대립구도가 나오는 역할이 있는데, 이게 바로 정우성의 역을 맡은 이태신 장군이라는 인물이고요. 전두환이랑 대립을 겪는 인물로 영화에서 그려집니다. 그래서 이 십이 십이 사태 때 전두환을 비롯한 하나의 병력과 그 이태신 장군이 주도로 한 수도 육본을 지키려는 그런 병력의 어떤 배치사항 자체도 굉장히 이 영화의 볼거리 중에 하나입니다. 이 전개가 굉장히 또 친절해요. 지도로 다 보여줘. 아, 여기는 이렇게 저렇게 하고 이런 것들도 막 눈으로 한 번에 알 수 있게 좀 설명을 해주고, 특히 또 이런 근현대사를 다룬 어떤 영화들이 어쨌든 우리가 이미 결과를 다 알고 있잖아요. 지금 역사적으로 결과들이 다 나와 있는 사건이기 때문에 극 중에서 몰입감을 줄 수 있는 거는 연기력과 연출 부분에 상당히 공이 들어가야 한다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그런 류의 영화들 중에 저는 올해 제일 상위권의 영화가 아닌가, 올해의 영화라고도 볼 수 있는 그런 생각을 저는 좀 합니다. 보면은 극중에 인물들이 상당히 많이 나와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하나도 그냥 쓰여지는 인물이 없고 캐릭터가 살아있어. 정말 욕이 나올 정도로 짜증이 나는데 그만큼 다들 연기를 잘하셨다는 거죠. 보면은 참 답답해. 고구마를 한 백 개 먹은 것 같은 느낌도 있습니다. 그 정도로 약간 잘 만든 기분 나쁨이라는 표현이 좀 맞는 것 같고, 아, 영화를 보고 그 씁쓸해요. 그리고 엔딩 크레딧의 그 오에스티 같은 경우에도 군인이라면 좀 모를 수 없는 그런 노래인데 많은 생각이 들게 했던 영화였던 것 같습니다. 돌비 시네마로 봤거든요. 그러니까 음향에 대해서도 좀 많이 신경을 쓴 영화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뭐, 뭐 포탄이 터지고 막 총성이 낭자 그런 식의 영화는 아닙니다. 극중 인물들의 어떤 대사만으로도 상당히 그 긴장감을 쪼여주고 그런 요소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극중에서 물론 총성이 나기도 합니다만 오히려 어떤 순간에는 전두광이 담뱃불을 붙일 때 라이터 소리 있잖아요. 그런 게 더 오히려 총성보다 약간 섬찟하게 다가올 때도 좀 많더라고. 광화문 앞에서 뭐 전차부대와 막 대립을 하고 이런 장면이 나오긴 한다지만은 실제 역사에서는 사실 병력을 뭐 꺼내보지도 못하고 항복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라고 해요.
왜냐하면 또 그 수방사의 병력이 다 합쳐봐도 백 명이 될까 말까였고, 이미 그 시간대에는 특공대들이 이미 그 육군 본부를 장악하고 있던 때였기 때문에 사실상 게임이 거의 확정이 됐다, 전세가 아예 기울어져 버렸다 라고 할 수밖에 없던 상황이라고 합니다. 뭐 나중에 노태우의 자서전? 그 당시에 그 상황이 좀 악화됐을 때는 자결까지도 생각할 정도로 좀 금, 긴박한 상황이었다고는 하는데, 목숨을 건 배팅을 한 거지. 사람이 그런 욕망, 야욕 같은 게 있으면은 정말 이런 미친 짓도 할 수 있구나. 끝까지 또 사과를 안 하고 떠났죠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좀 비겁한 사람인 것 같아요, 너무. 그리고 영화에서 그려지긴 합니다만 마지막에 끝까지 그 군인의 임무를 다했던 인물들의 말로가 그렇게 좋지가 않다 하더라고. 다 약간 좀 비극적인 말로를 좀 맞이하고, 어떻게 보면은 그 가족까지도 뭔가 상당히 불행한 삶을 살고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참 내가 만약에 그 상황이 됐으면은 나는 어떻게 행동을 했을까? 나쁜 놈들이 더 득세를 하는 이런 세상에 내가 어떤 자세로 삶을 살아가야 되나, 그런 생각도 좀 많이 들었어요. 극중에 그 정우성이 사람이 그냥 자기 신념대로 사는 거고, 어, 갈 테면 가고 싸울 테면 싸워라라는 뭐 그런 식의 대사를 하는데, 어, 이 자신의 신념대로 산다는 것 또한 조금 쉽지가 않은 일인 것 같아요. 그리고 그렇다고 사람이 꼭 그렇게 자신의 신념대로만 사는 게 또 좋은 일인가? 세상에 뭐 옳고 그른 게 잘 없죠. 또 다 양면이 있는 거고, 어찌됐건 그렇게 작정을 하고 조직적으로 움직이는 그런 거대한 권력과 힘 앞에 사람이 굉장히 무력해질 수 있겠다는 생각도 했어요. 내가 사기를 칠라 마음을 먹으면은 사기를 못 치겠습니까? 그러니까 작당하고 치는 사기에는 당할 수가 없는 거야. 그거랑 똑같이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무방비로 그런 조직적인 쿠데타나 작전을 당한다면 어쩔 수 없이 당할 수밖에 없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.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끝까지 자신의 본분을 지키기 위해 싸우신 분들이 더 어, 존경을 받아야 되고 그런 혜택을 받아야 마땅하지 않나. 모쪼록 아직까지는 그래도 관련자들이 살아있을 때 좀 깔끔하게 마무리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성공한 쿠데타는 쿠데타로 볼 수 없다라는 그런 말도 안 되는 궤변으로 처벌이 안 된다면 다시 한번 이런 일이 생기지 않으리라는 보장도 없는 거죠. 오히려 요즘에는 현실이 더 드라마보다 드라마 같잖아. 그래서 좀 잘 마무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만약에 또 다른 의견이나 생각들이 있으시면은 댓글 달아주시면은 또 이런저런 얘기도 해볼 수 있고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